네, 전체 문장에서 기본적으로 주어랑 동사를 찾으면서 문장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 지금 보시면 bad, is가 주어 동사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다 수식 어구 부분이에요. 여기 있는 지금 point of view라고 하는 것은 관점이라는 표현이니까 얘는 지금 중요한 단어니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석은 이렇게 합니다. 자, 심리학적 관점으로부터 나쁜 것, bad, 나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보다 더 오래 더 강하다. 이게 지금 뭐냐면 주제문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주제문. 그래서 얘는 지금 잘 알아두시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문장. 역시 동사는 지금 어디 있냐면 동사는 여기는 takes라는 단어가 있고요. 뒤쪽에 지금 to balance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앞에서 요 it이라고 하는 걸 보시자마자 얘를 지금 가주어라고 딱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가주어기 때문에 얘는 지금 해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뒤쪽에 있는 지금 to balance라고 하는 것이 얘가 지금 진짜 주어기 때문에 얘가 지금 품사 명사 역할을 하고 있고 해석은 뭐뭐하는 것을 붙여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또 특히 여기 있는 지금 balance out이라고 하는 단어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는 표현인데 원래 밸런스라고 하는 게 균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balance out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균형을 잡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는 직역하면 균형을 잡다라는 뉘앙스지만 문맥상 얘는 무슨 말이냐면 상쇄한단 말입니다. 상쇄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단 하나의, 이미 얘가 싱글이라고 하는 단어가 한 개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앞에 a를 붙였다라고 하는 건 그 한 개라고 하는 걸 더 강조하고 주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단 하나의 부정적인 것을 상쇄하는 것은 적어도 네 개의 긍정적인 상호작용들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문법법, 문법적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positive라고 하는 거랑 지금 negative가 서로 지금 반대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positive 뒤쪽에 있는 요 interaction이라는 단어와 여기 있는 one이라고 하는 것은 실은 같은 관계 안에 들어가는 단어여야 합니다. 그래서 요 one이라고 하는 단어도 뭐냐면 interaction이라는 단어를 지금 대신해서 쓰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부정적인 단 하나의 부정적인 상호작용을 상쇄하는 것은 네 개의 지금 긍정적인 상호작용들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거, 여기 s가 붙어서 수일치까지 되어 있다고 하는 걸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는요. 얘가 하고 싶은 말 bad라고 하는 거랑 good이라고 하는 거랑 지금 비교하면 누가 더 세고 bad가 더 세고요. 이거는 어느 정도 지금 강력한 거다? 네 배 정도 강력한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역시 주어는 지금 누구냐면 앞에 있는 bad memories입니다. 그러면 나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resonate, 얘가 울려 퍼진다라는 지금 동사고요. 이 단어 자체가 어려운 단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별표 해놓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이라고요? 울려 퍼진다. 빨리 지금 손으로 쓰시면서 얘를 빨리 암기를 하세요.
그쵸? 그러면 무슨 말이 될 거냐? 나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기억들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울려 퍼진다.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이 문장, 여기 있는 이 문장, 여기 있는 이 문장 다 무슨 말이냐면 나쁜 것이 지금 더 강력하다 이런 말을 하고 싶네요. 여기 있는 지금 much라고 하는 건 비교급 강조부사라고 하는 건데 even far, much, still, a lot 이것을 묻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는 절대로 뭐가 들어갈 수 없다는 거, very가 들어갈 수 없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bad라고 하는 단어가 지금 good이라고 하는 단어랑 지금 병렬 관계죠. 그렇죠? 그러니까 뒤쪽에 memories라는 단어가 있는 것처럼 뒤에 있는 onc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nce라고 하는 단어는 앞에 있는 지금 메모리라고 하는 단어를 역시 다시 쓰기 싫어서 얘를 지금 대신해서 쓰고 있다고 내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이라고 하는 것이 좀 살짝 좀 구조가 어려운데요. 일단은 주어 동사부터 역시, 역시 찾도록 하죠. 일단은 전체 문장의 동사는 might appear고요. 앞에 있는 a bad experience가 지금 주어가 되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나쁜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등장할지도 모른다. 근데 그 나쁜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ten years ago, 십 년 전에 발생한 지금 나쁜 경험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에 등장을 할 거냐면 너의 지금 마음의 눈에 지금 등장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in sharp focus라고 했으니까 초점이 굉장히 또렷하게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 지금 잘 알아두세요. in sharp focus라고 하는 것, 또렷한 초점을 가지고, 그러니까 흐릿하게 기억나는 것이 아니라 명료하게 기억이 날 거다. 아주 뚜렷하게 기억이 날 거라는 말을 이렇게 어렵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might appear in your mind's eyes in sharp focus까지를 저희가 하나의 덩어리로서 아, 마음속에 지금 얘가 또렷하게 지금 등장을 할 거라고, 또렷하게 기억이 날 거라고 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살짝 어렵습니다. with가 지금 전치사인데 얘에 걸리는 명사 어디 있죠? 네, 뒤쪽에 있는 emotions가 지금 명사니까 얘까지 묶어 두셔야 되고 앞쪽에 지금 이 might appear라고 하는 동사가 등장했으니까 attach는 지금 동사일 수가 없어요. 그럼 얘는 지금 뭐로 보셔야 되냐면 얘는 과거 분사라 보셔야 되고 해석은 뭐뭐 된이라고 해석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십 년 전에 발생한 나쁜 경험은 등장할지도 모른다. 어디에? 그 경험에 부착된, 달라붙, 달라붙어져 있는, 부착된 강하고 가- 뚜렷한 또렷한 감정들과 함께 얘가 또렷한 초점으로, 그렇죠? 또렷한 초점으로 당신의 마음의 눈 안에 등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몇 년 만에요? 십 년 만에 등장할지도 모르겠다는 거죠. 그럼 다시 앞에 있는 일 번 문장, 이 번 문장, 삼 번 문장, 사 번 문장 다 무슨 말이다? 나쁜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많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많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또렷하게 마음속에 지금 기억나, 기억날 거다라고 하는 걸 굉장히 여러 번 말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지금 보시면 동사를 지금 먼저 잡아볼게요. 동사는 일단은 네, may have가 지금 동사가 될 거고 주어는 앞에는 a happy memory니까 행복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may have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 목적어는 여기는 지금 edge입니다. edge라고 하는 건 끝, 날, 날이라고 하는, 하, 하는 거죠. 그렇죠? 날. 그러니까 fuzzier라고 하는 단어도 역시 중요하니까 얘도 빨간 펜으로 별표해놓고 알아두시고요. 이알이 붙어있으니까 얘도 비교급이겠죠. 그렇죠? 비교급이니까 얘는 더 흐릿한이라는 표현입니다. fuzzy가 흐릿하다는 뉘앙스거든요. 그래서 더 흐릿한. 자, 빨리 쓰면서 외우셔. 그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지금 행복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더 흐릿한 끝 부분을, 가장자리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럼 어떤 지금 행복한 기억들이냐? 같은 기간 동안에 발생했던 행복한 기억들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and는 지금 뭐냐면 등위 접속사고 여기 있는 지금 may have의 첫 번째 걸리는 지금 목적어가 요 edge고요. 두 번째 걸리는 목적어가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A, an overall sense of pleasantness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단순한 전반적인 느낌을 봤을 때는 아, 아마도 기쁨 비스무리한 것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잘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봤을 때, 그렇죠? 전반적으로 봤을 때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얘가 전반적으로 지금 봤을 때 기, 기쁨, 비, 기쁨과 같은 것, 그죠? 기쁨과 같은 것, 그냥 전반적인 기분 좋았던 느낌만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This, 이러한 것을 뭐라고 하는 거냐면 negativity bias라고 하는 거. negativity라고 하는 건 부정성이죠. 그렇죠? 부정성이고 bias라고 하는 건 편향, 그리고 effective는 지금 효과니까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뭐냐? 부정, 부정성, 부정적, 부정성 편향 혹은 얘가 부정성 효과라고 지금 얘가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뭐 문장의 주어 동사는 다 아, 보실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하실 건 뭐냐면 앞에서 지금 보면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부정적인 게 지금 더 기억에 오래 남는다. 긍정적인 것은 덜 기억에 남는다라고 하는 건데 이 앞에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 다 지금 한 번이지 한 번 그 정리를 해준 문장이 바로 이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negativity bias라든지 negativity effect라고 하는 것은 아, 나쁜 것은 기억에 오래 가지만 긍정적인 것, 행복한 것은 기억에 지금 흐릿하다. 이 말을 지금 일컫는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칠 번 문장입니다. 자, 문장에 지금 동사는 누구냐면 네, is가 지금 동사고요. 앞에는 human brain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얘가 네, 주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인간의 뇌라고 하는 건 organized 뭐가 되었다? 조직되었습니다. 만들어졌습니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뒤쪽에 지금 보시니까 to survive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to survive라고 하는 것은 지금 생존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좀 하나 적어 놓으실까요? by 플러스 ing. 얘는 뭐뭐 하는 것을 통해서.
뭐뭐 하는 것을 통해서. 그럼 얘가 무슨 말이 될 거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부정적인 경험과 감정들을 회피하는 것을 통해서 살아남도록 살아남도록 지금 인간의 뇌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인간의 뇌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경험과 부정적인 긍정을 지금 회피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뭐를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다음 문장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전체 문장의 동사는 지금 여기 있는 developed로 지금 보셔야 될 거고요. 앞쪽에 있는 지금 our brains and emotional system이 지금 주어가 될 겁니다. 딱 그런데 여기다 별표로 좀 하나 해놓으실게요. 얘는요, 지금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가 불가능합니다. 얘는 그래서 수동태로 절대 쓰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앞에 있는 주어, 우리의 뇌라고 하는 것과 우리 감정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발전했습니다. 그렇죠? 발전되었습니다. 발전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거냐? 자, 뒤쪽에 보시니까 under가 전치사니까 어디까지? pressure까지 지금 가로 쳐주시면 evolutionary라고 하는 것은 얘는 지금 진화죠. 진화. 그렇죠? 진화의 압박 아래서 압박을 받으면서 발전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뭐 하도록, 뭐 하기 위해서. 자, 킵은 오형식입니다. 얘는 지금 오형식이기 때문에 뒤쪽에 목적어 잡고 목적격 보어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더 살아있게, 더 잘 살아있게 이 베러의 지금 그 기능 지금 부사로서 얘를 꾸며주고 있고 그리고 비교급을 쓰고 있다는 거 잘 봐두십니다. 우리를 더 살아있게, 계속해서 살아있게, 더 잘 살아있게 만들기 위해서 진화라고 하는, 그쵸? 진화의 지금 압박 하에서 우리의 지금 뇌와 감정적 시스템이라 하는 것은 개발했다고 하는 거죠. 그쵸? 그럼 역시 어떤 것을 통한 거냐? 여기 지금 by 플러스 ing가 있었던 것처럼 또 by 플러스 ing가 있어요. 뭐뭐 하는 것을 통해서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dangerous, 그렇죠? 얘가 dangerous니까 위험한 상황들을 기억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죠? 어, dangerous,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을 기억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 잘 살아 있도록 유지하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얘가 진화 진화의 압박 하에 우리의 뇌와 감정적 시스템은 지금 발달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요걸 하나 알아두세요. 여기는 지금 어, so 다음에 여기에 지금 that이 있다고 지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긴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우리가 that이 있다고 지금 보는 거고 우리가 so 다음에 지금 that이 있고 뒤쪽에 주어 동사가 있을 때 여기 있는 동사에 can이라든지 could 같은 게 지금 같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얘는 뭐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합니다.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할 수 있도록 요렇게 지금 해석을 하셔야 돼요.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미래에 그것들을 피할 수 있도록, 그렇죠? 우리가 미래에 그것들을 피할 수 있도록 위험한 상황들을 매우 명료하게 기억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지금 더 잘 지금 살아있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진화론적인 압박 하에 우리의 지금 뇌와 감정적 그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발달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얘가 문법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말이 좀 되게 어려운데 결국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미래에 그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 그, 그 위험한 상황들을 매우 명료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종의 지금 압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 우리에게 진화론적 압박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요 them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요 어, situation, 어떤 situation들, 얘가 지금 dangerous situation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 다음 문장 보시면 동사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Are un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낮다. 그쵸? 뭐뭐 할 가능성이 낮다. 그리고 but이 지금 얘가 등위 접속사니까 얘까지 한번 끊어주시고, 그쵸? 한번, 한번 끊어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뭐뭐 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죽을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쵸? 뭐 때문에? 여기 보시면 원래 from이 있는데 중간에 지금 and가 있어가지고요. 얘가 지금 첫 번째 등위 접속사에 걸리는 병렬 구조 첫 번째 부분이고요. 얘가 지금 becoming이 두 번째 부분이에요. 그래서 얘가 getting split off our tribe, 우리의 부족으로부터 얘가 지금 떨어져 나오게 돼서 떨어져 나오게 돼서 여기는 split는 지금 과거 분사로 보셔야 되고 그래서 wild beast라고 하는 거 지금 야생 괴물, 그죠? 뭐 야생 짐승 정도가 될까요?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야생 짐, 짐승? 요게 말이 좋을까? 맹수, 그쵸? 자, 맹수에게 먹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럼 다시 우리의 부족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야생 짐승, 맹수에게 먹이가 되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죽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거죠. 어디에서는요? 현대 시대에서는. But 하지만 우리의 뇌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look for. 자, 동사는 지금 look for고요. 그쵸? 그리고 앞에 있는 our brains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라고 하는 건 여전히 negativity, 지금 부정성이라고 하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In every situation이니까 모든 지금 상황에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런 얘기네. 우리는 결국 생존을 지금 해야 되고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나쁜 것들을 회피해야 된다는 거. 그럼 나쁜 것들을 회피하고 위험한 걸 회피하기 위해서는 걔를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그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지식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머릿속에 잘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이걸 뭐라 부르더라? 아, 부정성 편향이라 부르더라. 그렇죠? 혹은 부정성 효과라 부르더라. Negativity bias, negativity effect라고 부르더라. 요렇게 지금 이해가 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맞죠? 자, 그러면 내용 정리합시다.
공부를 지금 하실 때 꼭 이런 느낌이 돼야 되는데, 자, 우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생존을 지금 해야 돼요. 생존. 우리 생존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까 전에 어떤 단어로 등장했었냐면 survive라는 단어로 등장했었고 얘를 명사형으로 바꾼다고 한다면 survival로도 지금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생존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결과적으로 생존을 하려고 한다면 dangerous라고 하는 거, dangerous라고 하는 것을 내가 뭐 해야 된다? 지금 피해야 된다. 피해야 된다는 어떤 단어가 다 있으면 avoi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이거를 피하기 위해서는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기억한다는 단어는 어떤 단어가 있었죠? 그쵸? 어떤 단어? 그쵸? Remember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잘 기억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 그러면 이 기억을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기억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당연히 안 되겠다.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기억을 하는데 첫 번째는 experience, 경험으로서 우리가 기억을 할 때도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뭐다? emotions, 얘가 지금 감정적으로 기억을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쪽이 됐든 간에 이거를 기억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식으로 기억한다고 했냐면 굉장히 샤프하게 혹은 굉장히 클리어하게, 그쵸? 그쵸? 그럼 요거랑 지금 반대되는 단어는 어떤 단어가 있었냐면 흐릿한, fuzzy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어요. 그쵸? fuzzy라는 단어가 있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이런 단어가 있었으니까 정리를 해놓으시면 좋겠죠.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뭐냐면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는 요 지금 좋은 것들, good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고 나쁜 것들, 배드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우리 기억에 뭐가 더 강렬하다? 배드가 더 강렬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글을 읽은 다음에 내용을 지금 내용을 요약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약 정리하실 때는 한글뿐만 아니라 핵심어들 가지고 내가 단어를 쓸 수 있는지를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쵸?